자, 이 코드는 재귀 호출 함수에 대한 코드인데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코드죠. 네. 이 프로그램은 일단 여기에 fruit 함수의 선언이 있고 여기 메인 함수네요. 그리고 fruit 함수의 정의가 여기 있죠. 그러니까 두 개의 함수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 프로그램이 몇 개의 함수로 만들어져 있든 또 그 위치가 어떻게 됐든 프로그램이 처음 실행을 할 때는 항상 어디서부터 실행합니까? 메인 함수부터 실행을 하죠. 그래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메인 함수 시작 부분에 이렇게 제어가 넘어옵니다. 제어가 넘어와서 그 메인 함수의 코드를 위에서 아래로 차례로 수행을 하겠죠. 두 개의 문장밖에 없어요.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fruit이란 함수를 호출하고 있어요. 1이란 값을 주고, 자, 그러면 메인 함수는 아직 이 return 문장을 실행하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운 함수가 호출됐으므로 그 함수의 정의로 제어가 넘어가요. 그죠? 메인 함수는 아직 얘 실행하지 않았어요. 자, fruit 함수를 호출했으니까 이 fruit 함수의 정의 부분으로 제어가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면서 인수 1을 줬으니까 이 카운트는 1이 여기에 넘어오겠죠. 그리고 이 fruit 함수가 이제 실행이 될 텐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차례차례 수행을 하고 다시 실행이 끝나면 이제 호출한 곳으로 돌아가겠죠. 하나씩 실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printf로 애플을 출력해줘요. 그러면 화면에 자, 여기서 애플이 출력이 되겠죠. 자, 애플이 출력이 되고 줄이 바뀝니다. 커서가 내려온 상태에서 if문 수행하죠. 카운트가 지금 1인데 1이 넘어왔으니까 3하고 같으냐? 그러면 return을 해서 이 fruit 함수 실행을 끝내고 자기를 호출한 곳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조건이 거짓이죠. 카운트가 1인데 3과 같으냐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 문장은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문장으로 내려오는데 이 세 번째 문장을 보니까는 자, 이 세 번째 문장이 fruit 함수를 호출하고 있어요. 이 fruit 함수를 호출하는 문장은 지금 이 fruit 함수 안에 있죠. 그래서 이걸 재귀 호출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이걸 호출하게 되면은 그냥 쉽게 생각해서 아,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하니까 제어를 다시 위로 돌려서 여기서부터 새로 시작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은 재귀 호출 함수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재귀 호출 함수는 단순한 코드 반복이 아니에요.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은 이 함수의 복제본이 이 함수를 복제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고 그 새로운 함수로 제어를 이동시킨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fruit 함수 코드는 그대로 있고 아직 실행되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그쵸? 이 printf문. 자, 그 실행되지 않은 부분을 남겨두고 이 fruit이라는 새로운 함수가 호출됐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새로운 함수 fruit이라는 걸 만들었다고 합시다. 자, 이렇게 옆에다 놓고 이름이 같으니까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호출된 fruit 함수는 fruit1이라고 할 거고 두 번째 호출된 fruit 함수는 fruit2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fruit1에서 fruit2를 호출한 거죠. 아직 fruit1은 실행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면 제어가 fruit2로 넘어가겠네요. 이렇게. 자, 그럼 fruit2로 넘어가서 fruit2의 그 실행할 부분들을 위에서 아래로 차례차례 수행을 하겠죠. 네, 넘어가면서 인수를 주는데 이 카운트의 값이 fruit1의 카운트잖아요. 거기다 1을 더한 거를 fruit2로 호출하면서 줬어요. 그러니까 fruit2의 매개변수 카운트에는 당연히 2가 넘어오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해봅시다. 첫 번째 문장 애플 출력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화면에 또 애플이 이렇게 두 번째 출력이 되겠네요. 그리고 줄이 바뀌고 그 다음에 if문 수행을 하면 카운트가 2인데 3하고 같으냐? 거짓이죠. 그러니까 얘 수행되지 않아요. 다음 문장을 봤더니 또 fruit 함수를 호출하고 있네요. 그러면 이거 재귀 호출이잖아요. 그러면 이 경우에 어떻게 하라고요? 이 코드를 복사를 해서 복제를 해서 새로운 코드를 만들고 자, 이런 fruit이라고 하는 세 번째 fruit 함수를 또 호출하는 그러한 상태가 된다. 자, 따라서 이 fruit2에서는 두 번째 호출된 fruit 함수에서는 아직 실행하지 않은 부분이 남아 있죠. 이 부분을 남겨둔 상태에서 새로운 함수로 제어가 이동을 하는 거예요. fruit 3로. 자, 일로 이동을 하면서 인수, 지금 이 카운트는 2고 거기다 플러스 1을 하니까는 3이 이제 여기로 넘어갑니다. 즉, fruit 3의 매개변수 카운트에 3이 넘어오는 거죠. 위에서 아래로 또 그 함수의 명령을 실행을 하면 되는데 printf에서 f를 출력하고 있으니까 화면에는 자, 이렇게 애플이 세 번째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줄이 바뀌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 카운트가 지금 3인데 3이냐 3이랑 같으냐 물어보면 이게 참이 되겠죠. 여기서 리턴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fruit 3에서는 아직 실행하지 않은 문장이 두 문장이 남아 있는데 바로 리턴을 해버리니까 얘네들은 의미가 없어요. 얘는 실행되지 않아요. 그렇죠?
함수가 아무리 복잡하고 그 내용이 많다 할지라도 중간에서 리턴 해버리면은 그 이후의 문장은 다 의미가 없어요. 실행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바로 리턴하는데 함수는 항상 어디로 리턴하는 거예요? 자기를 호출한 호출 함수의 호출한 함수는 얘 fruit 3를 호출한 함수는 fruit 2잖아요. 이 호출한 함수의 호출된 그 위치로 다시 돌아갑니다. 여기서 리턴을 하게 되면 어디로 돌아가요? fruit 2의 이 자리로 돌아가겠죠. 자, 돌아왔어요. fruit 2에서 이 fruit 3를 호출한 문장 실행이 끝난 거죠. 갔다 오고 난 다음에 fruit 2에 아직 실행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까? 여기 있잖아요. 그쵸? 자, 이 쭉 실행하는 과정에서 이 fruit 3를 호출해가지고 돌아왔으니까 아직 실행하지 않은 부분을 마저 실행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fruit 2의 이 printf 문, 잼을 출력하는 문장이 실행되면서 여기서 잼이 출력이 돼요. 이렇게 잼이 출력이 되고 줄 바뀌겠죠? 자, 그러면 fruit 2에서는 이제 모든 문장을 다 실행을 했으니 당연히 자기를 호출한, 즉 fruit 2를 호출한 fruit 1의 이 자리로 돌아가겠죠. 자동으로 리턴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쭉 이 자리로 돌아가고 난 다음에 fruit 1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fruit 1에서 아직 실행하지 않은 문장이 있습니까? 여기 있잖아요. 그쵸? 자, 이 문장을 마저 실행을 하겠죠. 여기서 또 잼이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두 번 잼이 출력이 되고 fruit 1도 자기가 실행할 문장을 전부 다 실행을 했으니까 자기를 호출한 메인 함수의 이 자리로 돌아가겠죠. 자, 돌아가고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메인 함수는 아직 실행하지 않은 문장, 리턴 문장을 실행을 하게 되면 이제 프로그램이 완전히 종료하게 되는 그런 식으로 실행이 되겠죠. 자, 그래서 재귀 호출 함수는 단지 코드를 반복하는 게 아니다. 언뜻 보니까 fruit 함수가 세 번 호출되는 것 같아. 근데 이 fruit 함수에 보니까 잼을 출력하는 문장이 들어가 있네? 그럼 이 fruit 함수가 세 번 실행이 된다면 잼이 세 번 출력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 재귀 호출 함수는 자기 자신을 호출하는 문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 끝없이 자기 자신만 호출하게 되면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재귀 호출을 끊어주는 그 if문 조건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런 조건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리턴을 하게 되면 실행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째 호출된 fruit 3에서는 이 잼을 출력하는 문장이 실행되지 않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두 번만 잼이 출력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새로운 재귀 호출이 발생을 했을 때 코드를 복제를 해서 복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가 주면은 어렵지 않아요. 재귀 호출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